지극히 높으신 주 만물의 감추인 주 영광 예수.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삶의 첫 시간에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제가 사는 배동에는 비가 오는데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단비가 여러분의 삶을 채우고 은혜 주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구심력과 원심력을 아십니까? 줄이나 실에 추를 달아 돌리게 되면 원의 중심으로 향하는 힘은 구심력, 원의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원심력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구심력의 예는 중력, 전자기력, 그리고 실의 장력들을 말하고요. 원심력은 관성에 따라서 직진훈련, 직진운동, 물론 실을 잡고 있어서 밖으로는 나가진 않지만 직진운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구심력과 원심력이 균형을 이룰 때 안정적으로 회전 운동을 어, 할 수 있, 만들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스데반의 순교의 책임이 있는 바울, 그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하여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가던 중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나타나셨고 그 빛으로 인도 말미암아 그는 눈이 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 그에게 안수받고 그의 눈이 떠지고 그의 눈에 비늘 같은 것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후에 바울은 예수님께 나아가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사람으로 또 그 이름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어제 말씀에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도 두 가지 힘이 있어야만 합니다. 먼저 구심력, 우리 모든 것의 기준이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안쪽으로 모이는 힘. 또 하나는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대위명령, 곧 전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밖으로 나아가는 힘이 동시에 존재해야만 합니다. 오늘 바울의 회심과 성령 안에 메인줄로 사용하고 있는 십자가의 능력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며 우리도 그 능력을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는 주님의 사람 되길 함께 기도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의 삶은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아나니아에게 안수받은 이후에 그는 회복되고 치유되고 또 세례를 받아 이전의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십구 절 후반절에 보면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때부터 그의 삶의 이유와, 이유와 원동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이십 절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 이십일 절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던 이들을 멸하라고 하던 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것. 이십이 절에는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바울에게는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으로 율법의 권위도, 가말리엘 학파의 학문도, 로마의 권세도 그는 예수님 앞에 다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 바라보고 살아가기로 다짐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 전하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기는 지혜를 이 바울은 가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의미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만이 내게 능력 주시고 예수께서만 나의 힘이 되게 하시며 바울처럼 이전 것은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오직 예수님 이름만 신뢰하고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게 자랑이 무엇입니까? 나의 지혜, 나의 소유, 혹은 내가 가진 모든 것입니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것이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전부가 되시고 삶의 의미요 능력이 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구심점, 예수 그리스도가 되심을 인정하는 삶은 상황에 따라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를 의지하고 바라보는 이들에게 능력이 됩니다. 상황에 따라 변화되는 힘이 아니라 동일한 능력과 힘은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비천에 처해 있든 풍부에 처해 있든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해 있든 우리에게 일체의 비결은 뭡니까? 예수님의 앞에서 예수님께서 주신 지혜로 예수님께서 삶의 주인 되시고 능력이 되시도록 나는 낮추고 예수님은 높이는, 내가 할 수 있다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나는 할 수 없다고 포기하지 않고 나의 삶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할 수 있음을 또 해야 됨을 고백하며 하나님 예수의 이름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또 예수의 이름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우리 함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왔습니다. 그러나 그 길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서 그 이후에 그의 삶에는 한 가지 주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조차도 예수님을 전하는 이 바울이 어, 바울을 바울이 힘들게 했다고 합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유대인들도 놀랐다라고 말하며 이십이 절에도 당혹한 유대인들은 결국 이십삼 절부터 보면 여러 날이 지나 예수의 이름만 전하는 그 바울, 예수의 이름을 막으려고 갔는데 전하게 되는 것들을 보고 이제 유대인들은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면 황제를 인정하지 않아 혹은 로마 정부의 시책에 반대하여 박해나 핍박이 있을 것을 예상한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은, 또 사마, 사두개인들은 그 기득권을 빼앗길 것을 두려워하여 바울을 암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예수, 제자들이 밤에 사울 곧 바울을 결국 피신시켰고요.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쫓는 삶, 또 주 예수의 이름을 따라가는 바울의 모습만 나옵니다. 결국 바울은요, 어디로 가게 됐습니까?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형제들과 교제하다가 가이사랴라고 하는 항구로 데려가 바울의 고향인 다소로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삼십일 절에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의 경험함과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유래로 진행하여 그 수가 많아졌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지였던 유대, 갈릴리, 그리고 이제 빌립과 제자들이 가서 전했던 사마리아, 그리고 바울을 통해 이제 그 지경이 넓어져 다소에까지 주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이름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바울과 사울이라는 이름이 혼동되시죠? 네, 여러분 바울과 사울의 이름의 차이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히브리식 이름 사울을, 이방민족과 함께 있을 때는 로마식 이름 바울을 불렀다는 것. 그래서 사역지에 따라서 그의 이름이 각각 달라졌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복음 전파입니다. 교회는 노아의 홍수처럼 방주의 역할, 타락한 세상에서 성도를 안전하게 거룩하게 지키는 역할도 있지만 공격적으로 어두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전하고 죄로 물든 세상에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롭게 하며 거룩한 복음을 전하는 일도 해야만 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일, 그게 교회가 해야 될 일, 그 교회로 모인 우리들이 전해야 될 것입니다. 베드로와 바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제자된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되는 복음, 예수의 이름이 우리의 구심력이라면 복음 전파는 우리의 원심력이 되어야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이 되는 삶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생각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것과 더불어 또 한 가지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일의 균형도 맞추어야만 합니다. 열방을 위하여 기도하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상에 전해지기를 선포하는 일, 더러워진 세상 속에서 세례를 베풀어 거룩과 공의를 만들어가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 서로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인내하라 등 모든 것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있으라고 말씀하신 것을 지키는 원심력도 우리 삶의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증인의 삶이 우리의 또 다른 힘이 되길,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기도하고 헌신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의 회심의 과정에서 사도 바울의 구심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삶에도 내 안에 가장 귀한 능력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의 이름을 전하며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더불어 우리의 원심력이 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 되길 함께 기도합시다. 이 시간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가장 귀한 그 이름을 높이기 원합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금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바울에게 우리가 본받을 첫 번째는 그의 구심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있었다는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능력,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살아가는 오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더불어 기도하실 때 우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의 원심력, 전도할 기회, 밖으로 나갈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싱가포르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 땅에 성령이 임하셔서 이 땅이 변화되어 열방과 나라들 가운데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을 살아갈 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정말 축복하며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의 이름을